자기야, 지금 뭐해?
사진 찍고.
사진 찍고 있어? 어, 먹어. 총자빙 하나 먹자.
이 가게 내가 중학교 때부터 우리 학교 옆에도 하나 있, 있는데 맨날 아침밥으로 먹었어.
아, 그래?
응. 근데 우리 학교 옆에 있는 거는 차로 트렁크로 있는 이, 있는 거야.
어. 음. 아, 푸드트럭?
응.
아, 근데 사람 진짜 많다. 자기 하나, 나 하나? 아니면 우리 둘이 하나?
우리 둘이 하나.
우리 둘이 하나? 알겠어.
我点总会啊，一个一个。
어, 거의 다 봤어. 응. 오. 맛있어?
응. 근데 솔직히 이건 간장몬의 맛이야. 어. 간장을 많이 좀 달콤한 간장.
어. 어, 맛있는데 안에 매운 소스랑 간장이랑 들어가서
아니, 달콤 맛은
약간 매콤하면서 달달하네. 맛있네. 어, 진짜 맛있다. 이거 두 개도 먹을 수 있겠는데?
자기야, 그러면은 우리 여기 우육면 유명하니까 한번 우육면 먹으러 가보자.
아, 응. 나 우유면 별로 안 좋아하는데.
왜 안 좋아해?
몰라, 그냥 먹, 먹으면 먹, 먹는데 잘 안 먹어.
그래? 여기 용캉 요로미엔이 되게 유명하다.
어, 한번 먹어보자.
어, 나도 안 먹어봤어.
맛있는.
나 지금 대만, 대만 오 년 살면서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어?
半斤半肉，小的。 아, 이거 어떤 거 먹어?
뭐?
진한 거 아니면 영한 거?
진한 거.
그럴까? 어이 먹어.
오이? 오이 하나 먹을까, 그러면?
이거 정한 거야. 김치도 있네.
이건 뭐야? 싼차이.
아,
우육면 안에다가 넣으면 맛있는 거야?
두부, 건두부. 대만 사람 이거 진짜 자주 먹어. 대만 사람 서울, 서울두부.
어, 건, 건, 근데 건두부는 진짜 맛있어.
건두부는 약간 이런 우유면 집에 오면 꼭 시키, 시키는 거야. 약간 반찬, 대만식 반찬.
어, 대만식 반찬이야?
可以给我那个辣酱吗？
오,
辣酱왔어. 다탄 소스다.
매운 소스야, 이거?
어, 많이 넣어야지.
어,
아니면 다른 사람 또 뺏기잖아.
오,
그리고 이거는 고기랑 이거 근이랑 둘 다 있는 거.
어, 이거 스지인가?
응?
스지. 물렁한 거 그 약간 도가니라고 하나? 그런 거 들어있네.
알았어.
이거는 홍로 자오쇼?
응.
와, 씨, 맛있겠다. 먹자.
어, 마장 냄새는 안 돼. 어, 마장 넣나 봐.
오, 마장 있어?
어.
헉? 와, 씨, 맛있겠다. 맛있어?
특별한 거.
어, 진짜? 어? 아, 谢谢.
이쁜데? 자기 사고 싶으면 사. 자기 아까부터 계속 사고 싶어 했던 것 같은데.
약간 핑크 색깔 하나 사고 싶어.
핑크 색깔? 지금 타로 빙수 먹으러 가는 거야?
어, 타로 빙수, 타로 빙수 맛있어.
아, 오케이.
난 타로, 타로 매니아.
타로맨이야?
어. 무슨 맛으로 먹을까?
자기 타로?
아, 여기 타로랑 다른 거 이렇게 섞어서 먹, 먹을 수 있어. 여기도 타로 망고. 아니면 타로 팥.
자기가 먹고 싶은 거?
음. 老板，你现在有芒果吗？会酸吗？甜的哦。자기 선택해봐. 팥 아니면 망고.
나 팥 좋지.
아, 어, 좋아, 좋아. 老板，我想要芋头红豆。然后这边用啊，你们有加料吗？加那个芋圆之类的。加一个料多少钱？一个芋圆跟一个粉粿啊。对。
아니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커?
이거는 타로. 대만 사람 타로 진짜 많이 먹거든.
어, 타로?
달, 달게 먹고 약간 고구마랑 마 맛이 나.
음,
맛있어, 이거. 좋아하는 사람 진짜 좋아하거든. 그리고 이거는 팥. 이거는芋圆랑 地瓜圆. 타로로 만든 그 뭐지? 떡이랑 그리고 고구마로 만든 떡.
약간 떡 같은 거지.
그리고 이거는 훈괴요.
어,
훈괴. 떡.
젤, 젤리 같이 생겼는데?
젤리 떡.
어.
이따다키마. 여기는 그냥 빙수.
아, 그냥 빙수네. 아, 이게 좀 아쉽다. 가자. 여기 뭔가 느낌 있네.